자, 배우신 분을 모십니다. 배우신 분. 어키님 한번 써보실래요? 이거 한번 써보시겠어요? 검객이신데요, 일단. 검객 한번 써보실래요? 와, 미친! 와! 검객이! <laughs> 혹시 이게 탈거 구매하신 분들 채널 1855 탈거 보여주러 오실 수 있습니까? <laughs> 아니, 원래 늑대 살라 했는데 가마가 또 은근히 예쁘네, 보니까. 아니, 은근히 잘 만들었냐, 디자인을? 졸기네요. 옆모습이 가마가 한 명이 끄는 게 아니었네. 두 명이 끄네. 늑대다, 늑대. <laughs> 늑대. 늑대 사이즈가 너무 작아가지고 동물학대하는 것 같기도 한데. 야, 이 가마는 근데 왜 혼자서 3픽셀을 쓰는 거 같냐? 뭐야, 캐릭터 가리는데, 님들아? 가마가 혼자서 3픽셀을 쓰는데요? <laughs> 아니, 이거 봐요. 늑대랑. <laughs> 아니, 세상에. 아니, 늑대 약간 동물학대하는 느낌인데, 님들아? 아, 늑대도 예쁘다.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은 거 아니셔, 늑대가? 님아, 저랑 같이 여기서 출발해봐요. 일로. 속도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
용이님 구독 3개월 감사합니다.
용이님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어?
안녕하세요 사장님, 잠시 왔습니다.
와, 엄청 빠르다. 미쳤다. <laughs> 아니. 그냥 말 속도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말 속도랑. 그쵸? 탈거이 사야겠다. 뭐 살까요? 아니, 목마도 귀여울 것 같은데. 늑대 살까? 가마 살까? 늑대랑 가마는 봤으니까 제가 목마 사드릴까요, 님들? 제가 목마 사겠습니다. 뭐야? 지금 못 사요. 가격을 수정하겠대요. <laughs> 아니, 그걸 왜 지금. 아니, 내가 지금 살라고 했는데. <laughs> 아니, 왜 갑자기. 속보 검제들 지금 승급 안 해도 3차 마법 써짐. 헐! 잠깐만. 자, 배우신 분을 모십니다. 배우신 분. 어키님 한번 써보실래요? 이거 한번 써보시겠어요? 검객이신데요, 일단. 검객 한번 써보실래요? 와, 미친! 와! 검객이! 검객이 뽕 쓴다! 아니, 검객들이 뽕 쓴다! 최초도 되나요? 야, 전사 키워야 돼, 님들아. 와! 와, 미쳤다. 와, 개간지. 전사가 행복하기를 바랬지만, 아니, 오픈 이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전사가 좋았던 적이 없기 때문에 전사가 행복하기를 바랬지만 이 정도로 행복하기를 바란 건 아닌데 이건 버그잖아. <laughs> 아니, 운영자 놈아. 아니, 근데 불안해서 사냥도 못 가겠음. 님들 사냥 가지 마삼. 위험함. 사냥 안 가면 그래도 내가 보기엔 정상 참작 되거든?
아니, 자꾸 채팅창에 혜서야 자꾸 논란거리 만드냐 이 새끼들 뭐야. 논란거리는 이건 운영자가 만들었지 내가 만들었냐 이거를? 야, 이 버그를 내가 만들었어 이놈아. 전사 99렙도 배워진다는데요? 아니 미친.
거북이 집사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사냥깔 포유거망 배운 검객구합니다.
아니 혹시 쇠초 저한테도 써지나요? 한번 써보실래요? 한번 써봐주실? <laughs> 허공나무 흠이 실패다가 엄청 뜨는데. 와! 와, 묻혔다. 아으, 이 사람 고구려 길 몰라. 아, 남쪽에서 왼쪽입니까? 알겠습니다. 아니 뭐야, 길 가는데 고구려 승선권이 감사합니다. 야, 남쪽에서 왼쪽이 맞구나. 찾았다. 드디어 찾았다. <laughs> 어디야, 나도 줘. 야, 이 사람들도 길 몰라가지고 왔다. 야, 님들아, 여기 왼쪽이래, 왼쪽. 같이 가줄게. <laughs> 자, 같이 가주는 척 하면서 난 배 타러 갈게, 이제. <laughs> 벌써 재밌네. 그냥 사람들 많으니까 벌써 재밌다. 와, 여기는 해안가가 좀 기네요. 길게 가야 되는구나. 혜서님 뿡 배우고 북방 독파밍 했더니 뿡 한 번 쓰면 독이 2개씩 떨어져요. 레전드, 레전드, 레전드. 두기님 잘 오고 계신가요? 길 안내 해줘. 믿을 놈을 믿어야지 이놈아. <laughs> 승선권은 샀어요? 아, 이거. 아, 이거 세르파 가야겠네. 아우, 국내성 남쪽. 미우나 고우나 깐부인데. 위에서 오른쪽이라고요? <laughs>
SN0WMAN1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여기서 오른쪽이래요. 여기 오른쪽 아닌데? 여기 맞아요? 자, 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승선시켜 주시길 바랍니다. 2등석에 타야 되나요, 여러분들? 고래도 확률로 나온다던데요. 아니, 그러면 고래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것이잖아. 고래 5분에 뜨나요? 그렇지 않을까요? 근데 고래 잡을 수 있나, 우리가? 아니, 좀 안으로 들어가 봐요. 절대 안 들어가지. 이 사람들이 뭐 누구 말 듣겠어? 고래 안 떴다고요? 이미 안 뜨신 거야? 5분에 뜨는 거 아니에요? 잠깐만. 아니, 나는 믿을 수가 없어. 나는 봐야겠다. 고래 이벤트 바로 가기. 내 눈으로 본 거 외에 믿지 마. 여러분들! 속지 마세요! 이 사람 경쟁자 줄이려는 계략입니다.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. 오전 0시 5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님들아, 속지 마세요. 속지 마세요. 얼음! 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입 가리라니까 얼음. 야, 근데 사람 많으니까 벌써 재밌다. 그냥 바글바글하니 그냥. <laughs> 형님들 고래에서 제일 비싼 게 뭐예요? 모르겠는데요. 아마 그 저거 아닐까요? 고래 중에서 제일 비싼 거는 이제 죄수복? 여러분들! 20초 남았습니다. 자, 고래 뜨기까지 20초 남았습니다. 캬. 5, 4, 3, 2, 1! Happy New. 안 뜬 건가 우리 채널? 오! 떴다! 묻힌! 떴다, 떴어! 우와, 고래다, 고래! 와, 미친! 와, 멋있다! 잠깐만. <laughs> 이야! 아유, 화면이 안 보이냐? 이야, 야, 고래다, 고래! 야, 누가 탈락했습니다. 뜨는데요? 채팅창에? 이거 죽으면 탈락입니까? 야, 우리 힘을 합쳐야 되는 순간이야. 지금까지 항상 우리 맨날 싸우고 서로 뭐 전사가 좋네, 도적이 좋네 이러면서 말이야. 다들 뭐 사기치고 이랬잖아. 이제 드디어 우리가 협동해야 할 순간이 왔어, 얘들아. 힘내! 고래 혼 안 걸리나요? 아, 이거 마법 보호 걸리네. 혼마술이 안 걸리네. 고래를 물리쳤습니다. 묻혔다. 땅바닥에 템 떨어졌다. <laughs> 먹어, 먹어. 아니, <laughs> 템 왜 이래요? 왜 이렇게 부실해요? 입이 몇 갠데? 운영자님! 입이 몇 갠데 이게 뭐예요? 아니, 이거 템 왜 아이템 창으로 안 들어오고 땅바닥에 떨어져요. 그리고 이것도 도적들이 우리 발판 삼는 거잖아요, 또. 아, 또 도적이 사기다. 또 도적이 사기야. 아니, 이거 열심히 잡은 놈들은 아무것도 못 먹고 밑에 갑판에 <laughs> 놀던 놈들이 죄수복 다 먹네, 이거. <laughs> 아니, 이런 게 어딨어요. <laughs> 아니, 이런 게 어딨어요. 위에 독거가 죄수복 입었다고요. 보여주세요. 죄수복 어딨어요. 오! 우와! 와, 죄수복 먹었네. 우와! 멋지다. 와, 멋지다, 멋져. <laughs> 이거 어디서 났어요? 아니, 이거 고래한테서 나온 거예요? 다들 비켜봐요. 저분한테 똥 좀 던지게. 자, 아무튼 고래 오랜만에 잡아보니까 너무 재밌었고요. 아, 너무 즐겁게 했습니다. 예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 아이템 창에 넣어주는 줄 알았는데. 오, 이게 뭔가요? 흉내 시약이 뭔가요? 방금 드신 거예요? 이따가 써보세요. 지금 쓰면 안 되나요? 지금 쓰고 싶어요. 아, NPC 앞에서 써야 되나요? 오, 북천왕 앞에서 써야지. 니마, 하버드샘? 아니, 북천왕인 척 가능이네. 와, 벌써 재밌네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벌써 흥분되네. 잠시만. 야야, 해고랑 어딨어? 야, 해고랑 딱대! 일본 간 김에 그러면은 해고랑 근데 여기서는 배를 지금 못 내리나 봐요? 고래가 뜨면은 이제 1분 뒤에 내리나 봐. 자, 해고랑 방을 가가지고, 자, 해고랑 방으로 가서 해골 변신을 해야겠다. 혜서님, 흉내시약 20초 정도밖에 안 돼요.
아, 행복한 상상 중이었는데, 아, 설명 읽어볼까요? 근데 뭔 게임이 이렇게 모든 게 설명이 없냐? 20초면 유튜브각 나오나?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아니, 벌써 재밌네. 그냥 상상만 해도. 잔뜩 지금 사람들 몰려들어가지고 해골왕 떴다 이럴 거 생각하면은.
이꼬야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맞아요. 그래서 가이드북이 대박을 침 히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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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읗.
아, 게임이 불친절해서 가이드북이 잘 팔린다. 아니, 넥슨 하버드임? 오, 얘 뭐예요? 신기하게 생겼는데? 야문. 야문 처음 봐요. 야문 뭐야? 방천화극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요? 어? 근데 할 거 많아서 좋다. 다 해봐야지. 방천화극 만들기부터. 이야, 이야, 미쳤다. 와, 와, 개쩐다. 내가 거망이다. 대거망을 뵙습니다. 보여주나? 또 보여주나? 3분. 아. <laughs> 진일신검이 진짜 예쁘다, 님들아. 청일기창은 좀 짧은데 진일신검이 진짜 예쁜데? 이거는 진짜 구버전 그래픽 중에 탑급인데 거의? 전사분들은 이거 진짜 돈 있으신 분들은 다 끼고 싶을 것 같은데? 아, 잠시만. 얘도 변신되나? 아쉬운 대로 이 녀석이라도 변신해볼까요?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혹시 해골왕방 해골 변신만 하려고 하는데 제보 좀 받을 수 있을까요? 떠있는 해골 뭐 안 잡히고 있는 거 있을 거 아닙니까? 어? 1861이요? 잠깐만 기다려보십시오. 제가 금방 가겠습니다. 확성 날려라 있겠냐. 다 살먹충인데 방송에서 공개하면은 사람들 시청자들 다 가지. 에휴 라고 말하는 사이에 떴다. 와, 님들아 저 변신하게 한 자리만요 제발. <laughs> 레전드 레전드. 님들아 저 잠깐만 낚시하러 가야겠다. <laughs> 잠시만. 야, 간다 간다. 자, 여러분들 다른 채널 가서 낚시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면은 보호 무장은 안 풀리거든요. 이것도 안 풀릴 수도 있어요. 원래 채널 옮길 때 보호 무장 안 풀려. 아! 뭐야! 흉내 내기는 돌아가는데 왜 해골왕이 아니에요? 흉내 내기는 돌아가는데 왜지? 아, 억울하다.